최근 우리 동구의 기쁜 소식들이 하나둘 전해지고 있습니다. 십일월 사일 동구 일산동에서는 울산 가상현실, 증강현실, 브이알, 에이알 제작 거점센터 개소식이 있었습니다. 개소식에 함께한 장석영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실장의 축사를 통해 김종훈 의원의 활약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개소식을 하는데 참 쉽지 않았습니다. 그 출발은 여기 계신 우리 김종훈 의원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이 예산을 확보하는데 과기정통부도 설득을 하고 다른 의원님들도 설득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게 시작을 하게 되고 오늘 이렇게 완공을 하게 됐습니다. 말처럼 쉽지 않은데 이 모든 일들을 앞장서서 해주신 김종훈 의원님께 감사의 또 격려의 큰 박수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 그에 앞선 시월 이십구일에는 자율운항 선박연구센터 사업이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해 사업이 확정되어 이천이십 년부터 총 천육백육억 원의 예산이 투자될 것이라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울산시가 오랜 시간 준비해왔지만 만만치 않다며 김종훈 의원에게 도움을 요청해와 김종훈 의원이 과기부 장관을 만나 조선산업 위기로 힘든 동구의 사정을 설명하고 해당 사업을 다시 한번 더 부탁드렸습니다. 고용 불안, 법인 분할로 마음 졸이는 주민들에게 힘이 되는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김종훈 의원이 마음을 다하니 동구와 우리 주민들에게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주민들이 김종훈 의원에게 힘을 받는 것처럼 김종훈 의원도 늘 우리 노동자들과 주민들에게 큰 힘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 당구장을 우리 의원님이 해주신 거라니까.
이거 당구장 이 정장님이 해준 거예요. 그 우리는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계시죠.
아이고. 좀 더 넓게 뭐 잘해주지 못해 미안하지.
아니.
우리는 고맙죠. 우리는 정말 감사하고 고맙죠.
그러니까 진짜 고생하십니다.
김종훈 국회의원님.
예, 아, 아이고.
자.
어, 어머니 허리가 더 휘어진 것 같노? 아이고, 그런데 그죠?
예.
예, 반갑습니다.
팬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시죠?
반갑습니다. 힘드시죠?
건강하시죠? 예, 아닙니다.
워낙 어려워서. 어쨌든 힘내십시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개요. 저희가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마음 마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의원님이 오셔가지고 한마디 해주시고 또 저희들 이야기를 듣고 또 가셔가지고 또 의회 활동을 하시면서 의정하시면서 또 그런 걸 또 반영하셔서 이제 의정을 또 활동을 또 이제 잘 하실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힘이 나죠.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데 힘 받을 만하네요. 김종훈 의원님 힘 나시죠?